적분법. 이 단원에서는 이제 먼저 부정적분, 그 다음 정적분, 그 다음 마지막에 활용, 이렇게 세 단원을 할 거야. 활용 파트에서는 이제 넓이 구하는 거, 부피 구하는 거 이런 걸 다룰 거고. 자, 부정적분, 정적분 이런 거 낯설지 않지, 그치? 자, 다 해봤던 거야. 그래서 여기 한번 쭉 훑어보고 넘어갈 건데, 먼저 부정적분. 자, large f prime x, large fx를 미분해서 small fx가 됐다라는 뜻은 이 small fx를 적분하면 large fx가 될 거라는 뜻이지. small fx를 적분해주면 large fx가 될 거야. 근데 적분, 부정적분했기 때문에 뒤에 적분상수 c 더해줘야 되지. 그때 우리가 small fx를 large fx의 도함수라고 하고, 왜냐? large fx를 미분해서 small fx가 나왔으니까 large fx의 도함수고, 이 large fx는 small fx의 부정적분이지, 그치? 부정적분 중에 하나. 자, 이런 관계가 있더라는 거고. 자, 그 다음 부정적분과 미분 사이의 관계. 어떤 함수 fx를 적분했다가 미분하면 그대로 fx가 되는데, 이 fx를 미분했다가 적분을 하면, 마지막에 적분을 하면 이 small fx에다가 적분상수 c를 더해야 되겠지. 미분했다 적분하고 적분했다 미분하면 자기 자신이 그대로 나온다라는 뭐 그런 내용. 그 다음 fx k배 된 걸 적분하면 k는 어차피 이 적분 이 변수 x랑 상관없으니까 앞에 곱해져서 k integral fx dx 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fx gx가 더하기 빼기로 연결돼 있으면 각각 따로따로 integral fx dx 더하기 integral gx dx 이렇게 따로따로 적분해서 더해도 된다라는 그런 내용들. 자, 그 다음 여러가지 함수의 부정적분, 여러가지 함수. 자, 먼저 x의 n제곱 적분하는 거 할 수 있지, 그치? 자, x의 n제곱 적분하면 어떻게 돼? n 플러스 1분의 1 x의 n 플러스 1제곱이지. 물론 적분상수 c 붙어야 돼. 자, 근데 사실 이거 다 해봤던 거지만 이거는 어느 범위, n이 어떤 수였어? n이 자연수일 때 이렇게 적분을 했었잖아. 근데 이제 n이 실수 범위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어. 왜냐하면 우리 n 실수 범위에서 미분 다 가능하다는 거, x의 n제곱 미분할 수 있다는 거 했지, 그치? 미분의 역연산이 부정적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n이 실수인 범위에서도 이런 식으로 적분을 할 수 있어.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분모가 0이 되면 안 되잖아. 즉 n이 마이너스 1이 아니어야 되겠지. N이 마이너스 1이 아니면 이렇게 적분할 수 있어. n이 실수일 때 꼭 자연수가 아니어도 되는 거야. 그래서 n이 마이너스 1이 아니면 integral x의 n제곱 dx는 n 플러스 1분의 1 x의 n 플러스 1 x의 n 플러스 1제곱 플러스 c 이렇게 적분할 수 있는 거야.
이걸 증명하고 싶다면 정말 이걸 적분하면 이렇게 되는가 증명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 얘를 미분해서 이게 되는지 확인해보면 되지, 그치? 자, 이거 미분해보면 이렇게 되겠지? 요거 미분해서 x의 n제곱 되는지 확인해보면 그게 증명이야. 그러면 n이 마이너스 1일 때는 어떻게 될 것인가? 자, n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건 x의 마이너스 1제곱이잖아. X의 마이너스 1제곱은 x분의 1이지. X분의 1, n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건 x분의 1이야. 그걸 부정적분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얘를 부정적분을 하고 싶다면 뭘 생각하면 되냐면 뭘 미분해서 x분의 1이 될 것인가? 뭔가 미분해서 x분의 1 되는 거 있었지. 뭐였어? 미분하면 x분의 1 됐던 거. 그렇지. Ln 절대값 x. 얘를 미분하면 x분의 1이었잖아. 그래서 x분의 1을 적분하면 lnx가 돼. ln 절대값 x가 되는 거야. 그리고 더하기 적분상수 c. 자, 그 내용이 여기 정리돼 있어. x의 n제곱을 적분할 때, 부정적분할 때 n이 마이너스 1이 아니면 이렇게 되고, n이 마이너스 1이면 얘가 x분의 1이기 때문에 x분의 1을 적분하면 ln 절대값 x 플러스 c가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지금 x의 n제곱하고 있잖아, 그치? 근데 여기 x가 들어갈 자리에 x가 아니라 ax 플러스 b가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얘를 전체를 large x라고 생각하면 large x의 n제곱의 꼴이잖아, 그치? 그럼 large x의 n제곱의 꼴을 적분을 하면 어떻게 될 거냐면 얘랑 일단 똑같이 해. 이거랑 똑같이, 이거랑 똑같이 하면 n 플러스 1분의 1 large x의 n 플러스 1제곱 되지, 그치? 근데 large x가 ax 플러스 b이기 때문에 여기 ax 플러스 b를 넣어주면 n 플러스 1분의 1 괄호 ax 플러스 b 전체의 n 플러스 1제곱. 근데 문제는 이 large x가 실제로 우리가 여기에서 나왔던 그냥 x가 아니잖아, 그치? 적분 변수는 small x인데 우리는 그냥 large x라고 치고 적분한 거지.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반드시 뭘 곱해야 되냐면 여기 ax 플러스 b 있잖아, 그치? 여기 x의 계수인 small a, small a분의 1을 뒤에 반드시 곱해야 돼. 그래서 얘를 적분을 하면, 자, 근데 이거 주의할 거는 여기 small x라고 large x라고 생각했던 ax 플러스 b 이 부분 있지. 얘가 반드시 x에 대한 1차식이어야 돼. X에 대한 1차식일 때만 이런 관계가 성립해. 2차나 3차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된다. 자, 이런 꼴이 나오면 n 플러스 1분의 1 ax 플러스 b의 n 플러스 1제곱 한 다음에 x의 계수 a분의 1을 뒤에 곱해주고 적분상수 더해주면 돼.
자, 이것도 증명하고 싶으면 이 우변을 미분해서 여기 있는 ax 플러스 b의 n제곱이 된다라는 거 보여주면 되겠지. 자, 그 증명한 거 밑에 있어. 자, 우변 얘를 한번 미분해 봤더니, 자, 미분 한번 해보자. 이거 미분하면 n 플러스 1분의 1 되고 얘를 미분하면 뭐가 돼? N 플러스 1 ax 플러스 b의 n제곱 곱하기 여기 앞에 있는 여기 ax 플러스 b를 합성함수 미분법에 의해서 얘를 다시 미분한 a를 곱해야 되지. 자, 이만큼이 얘를 미분한 거야. 그 뒤에 곱하기 a분의 1 있지, 그치? 플러스 c는 미분하면 0이 될 거고. 자, 이렇게 하고 보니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1 약분되고 a분의 1 약분되고 따라서 ax 플러스 b의 n제곱이 된 거야. 얘를 미분했더니 얘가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적분하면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 자, 이것도 기억해야지 이제 적분하기가 쉬워져. 사실 이거는 뒤에 가서 치환 적분법이라는 걸 배우고 나면 한 번 더 하긴 할 텐데 그래도 이 내용을 꼭 외우고 있자. 자, 예제 하나 풀어보자. 자, 이걸 갖다 적분하라고 했어. 자, 적분하라고 했는데 얘를 식을 좀 정리를 해주면 요렇게 요렇게 따로따로 더해서 써주면 integral x분의 2 더하기, 자, 이거는 x에 얘는 2분의 1제곱 빼기 2제곱 2분의 1 빼기 2제곱 해야 되지, 나누기니까 dx가 될 거고, 그러면 얘는 integral 2 곱하기 x분의 1 더하기 x의 마이너스 2분의 3제곱의 dx. 자, 이걸 적분을 할 거야. 그러면 이거는 이제 더하기로 연결됐으니까 따로따로 적분할 건데 2 곱하기 integral x분의 1 dx는 뭐였어? Ln 절대값 x였지. 더하기 그 다음 x의 마이너스 2분의 3제곱 이거 적분해주면, 자, 여기 n 플러스 1분의 1, 자, n 플러스 1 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그거에 역수해주면 마이너스 2 x의 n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에다가 더하기 c 해주면 되지. 따라서 2ln 절대값 x 마이너스 x의 2분의 1제곱에 마이너스니까 분수꼴이지, 그치? 분자의 2, 분수의 분모의 루트 x 플러스 c.